믹싱 볼을 꺼내다가 싱크대 높이에서 제가 그냥 그걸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떨어지면서 이게 인제 그 인제 마무리 부분 그 뭐라 그러죠? 그 선 닿는 부분에 이렇게 딱 발등으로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뼈가 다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통증이 있었는데 쪼끔 살짝 붓기는 했지만 막 심하게 부어오르진 않아서 '아, 뼈는 이상이 없나 보다.' 했는데 금세 보라색으로 피멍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아프다.' 그러고선 이제 급한 일만 마무리해 놓고 이제 멍 들고 얼마 안 돼서 한 한 어 오 분도 안 됐을 거예요. 그 시간에 제가 라파를 켜고 한 한 시간 정도를 그 멍든 부위에 좀 대고 있었어요. 그랬었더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워낙에 인제 상처를 입었던 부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찌릿찌릿하면서 이렇게 좀 우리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좀 정말 '아, 이 레이저가 내 몸속으로 들어 들어오는 피부 속으로 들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를 그렇게 쬐고 나서 음 '뼈에는 이상이 없겠다. 그렇지만 가벼운 통증이나 어떤 염증은 쉽게 낫는다고 했으니까 어 괜찮겠지. 뭐 멍만 없어지면 괜찮겠지.'라는 생각이었었는데 그다음 날 자고 일어났더니 보통 저희가 아시겠지만 보라색 피멍이 들고 나면 그 보라색 보라색 피멍이 빠지고 이렇게 노랗게 변하고 연두색으로 바뀌고 이런 단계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한 멍 들고 한 일 주일 정도 지났을 때처럼 이렇게 그 보라색 피멍이 빠지고 붉은 기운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원래는 한 뭐 일 주일 열흘 있어야 없어지던 멍이 한 이삼 일 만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면서 '아, 이게 정말 어 혈액 그 안에 피를 돌게 하고 이런 효과가 정말 있나 보다.' 그래서 그 사실 그 멍이 든다라는 건 순간적으로 뭐 실핏줄이나 이런 혈관들이 쳐져서 터져 가지고 이렇게 피가 밖으로 새어나오는 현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것들에도 영향이 있고 이렇게 좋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혹시 주변에 다쳐서 멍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잖아요. 저희 뭐 이렇게 모서리에 부딪히거나 이렇게 해 갖고 멍이 들거나 그런 경우들도 많 결국은 멍도 타박상이고 그 타박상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염증이나 어떤 그런 이제 부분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라파를 이용하시면 멍도 빨리 사라지고 통증도 완화되더라라는 경험을 조금 공유해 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그 치과 질환 앓고 계시는 분들, 특히 요즘에는 뭐 사랑니를 발치한다든가 아니면 임플란트를 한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치과 방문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잇몸이 붓거나 무언가 인제 이 마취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강내가 원활하지 못하실 때도 라파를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뭐 하루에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조이는 역할을 하시면 통증도 사라지시고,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도 임플란트 하시느냐고 이제 잇몸을 꼬맨 상태여서 굉장히 많이 부어 있었고, 통증이 이제 그 치과에서 준 진통제 가지고 통증이 멈추지 않아서 되게 고생을 하셨었는데, 제가 라파를 해보라고 했더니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아침에 그렇게 이제 통화를 하고 나서 저녁에 퇴근하고 통화를 했더니, 아, 신기하게 그 진통제 먹어도 잘 가라앉지 않던 통증이 가라앉더라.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약을 안 먹고도 통증이 가라앉을 수 있다라는 게 신기하시다면서 더 자주 해도 되냐고 그렇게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엄마가 느꼈을 때 뭐 명현이다 싶은 현상이 없으면 이렇게 나누어서 하루에 뭐 다섯 번, 여섯 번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다. 대신에 이제 시간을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해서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고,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임플란트 시술하기 아직은 이제 시술 전이신데 그 꼬맨 부위가 이제 완전히 이제 뭐 아물진 않는다 하더라도 통증도 없고 이렇게 예, 붓기도 완전히 빠지셔가지고 신기해 하시는 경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에 치과 치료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가지를 공유하고 싶습니다.